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고급 분석의 마지막 두 개, 앙상블 분석과 비모수 통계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앙상블 분석은 자, 뭐냐? 여러분들 남자 가수와 여자 가수가 있어요. 그 두 분이서 나와가지고 여성은 고음, 남성은 저음을 조화롭게 노래를 불렀을 때 여러분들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아름답다. 아, 너무 듣기 좋다 라는 감정을 느끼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제 우리 알고리즘에도 앙상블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어때요? 효과가 좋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요. 여러 개의 모델을 학습한 다음 분류나 회귀 결과를 예측할 때 여러 모델의 예측 결과들을 종합하여 정확도를 높이는 기법을 앙상블 분석이라고 하고요. 두 가지 형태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우리 각각의 알고리즘을 달리 적용해서 그 결과를 취합하는 앙상블 분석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모델 1은 support vector machine, 모델 2는 의사결정 트리, 모델 N은 선형 분류 모델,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 각각 결과가 1이 나왔어, 여기 1 나왔어, 0 나왔어. 그럼 결과는 뭐야? 1이야 라고 도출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dataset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모델은 얘는 의사결정 트리예요. 의사결정 트리를 하나만 쓰고요. dataset을 달리 해가지고 결과값이 달라지게 해서 그 결과를 취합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마찬가지 1, 1, 0이에요. 그럼 결과는 1 이렇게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헷갈리시는 건 요거예요. dataset을 달리 한다고 해가지고 모델이 동일한데 결과가 달라질 수 있냐? 예, 물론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개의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1번부터 100번까지 데이터가 있어요. 자, 1번부터 80번까지 데이터를 이 표본 데이터 1번 모델이 이용을 했고요. 자, 그리고 20번부터 100번까지의 데이터를 이용을 했어요. 그럼 1번부터 20번까지 데이터는 틀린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결과는 달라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됩니까? 데이터를 다양하게 활용한 모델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모델의 의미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앙상블 분석입니다. 자, 그러면 앙상블의 유형 5가지를 여러분들이 보실 건데요. 이제 첫 번째는 보팅이에요. 자, voting은 다른 종류 모델의 각각 예측값을 합쳐 최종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을 우리는 voting이라고 합니다. 자, hard voting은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각 모델별로 어떻게 됩니까? 자, 결과가 나오면 그 가장 많이 나오는 결과로 최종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을 hard voting이라고 하고요. soft voting은 자, 0, 1, 0, 1, 0, 1, 0, 1의 각각 범주에 대한 확률이에요. 이 각각 범주별로 평균을 구해서 높은 확률의 평균을 결과로 도출했더니 얘는 2였다라는 거네요. 자, 이렇게 하는 방식이 뭐다? 네, soft voting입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은 이제 배깅입니다. bagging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제 Dataset을 다양하게 해가지고 모델은 하나를 쓰고 결과를 각각 모델에서 출력을 해서 합치는 방법이에요. 그때 dataset을 다양하게 만드는 방법은 이제 bootstrap을 이용을 하는데요. 자, bootstrap은 아래에서 보는 것과 같습니다. 자, 10개의 0부터 9까지의 데이터라고 있다라고 했었을 때, 즉 bootstrap은 복원 추출을 해요. 복원 추출을 하는데 0, 1, 3, 4, 5, 6, 7, 8은 학습 데이터. 2, 8은, 2, 9는 어떻다? 이제 학습 데이터에 쓰이지 않은 데이터는 어떤 걸로 써요? 네, 테스트 데이터를 쓰는 거예요. 자, 그럼 bootstrap 복원 추출한다고 했잖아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0, 1, 1 그리고 여기에 또 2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1은 두 번 쓰였죠. 자, 0, 1, 1, 4, 6, 2, 7, 9는 뭐다? 트레이닝 학습 데이터로 쓰고 나머지 거기에 쓰이지 않은 데이터를 테스트 데이터로 쓰는 방법을 bootstrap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bootstrap을 이용해서 어떻게? 네, 이렇게 dataset을 여러 개 달리 구성을 해가지고 그 각각 다른 데이터를 동일한 decision tree를 많이 씁니다. 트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모델을 학습시켜서 각각 나오는 결과를 hard voting을 이용할 수도 있고 soft voting을 이용해서 최종 결과를 출력하는 방법이 bagging이었습니다. 자, 다음 boosting입니다. Boosting도 bootstrap은 이용은 해요. Bootstrap 이용하고요. 자, 근데 다만 마찬가지요. Dataset은 bootstrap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만들고 모델도 동일하게 씁니다. 근데 bagging과 다른 게 있어요. 자, 표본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학습 데이터를 이용해서 모델을 학습시키는데요. 자, 이때 만들어진 가중치를 다음 데이터에 반영을 해줘요. 이해되시나요? 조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나 조정된 데이터로 다시 모델을 학습하고 다시 가중치는 전달하고 다시 가중치를 전달해서 어떻게 최종 각각의 결과를 결합해가지고 최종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boosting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AdaBoosting, gradient boosting, 그리고 XGBoosting, light gradient boosting machine 뭐 이런 종류들이 있다라는 거 내용 한번 체크해 봐 주시고요. 교재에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랜덤 포레스트, 앙상블 유형 중에 랜덤 포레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자, 얘는 뭐까지 하냐? 지금 변수까지 달리해요. bootstrap을 이용을 하는 거 동일하고요. Bootstrap 이용하고 변수도, 자, 원래는 4개의 독립 변수가 있었었는데요. 자, 그거를 특정 트리에서는 3개만 쓰고요. 그 3개 중에서 다른 변수 섞어서 쓰고요. 특정 트리에서는 어때요? 변수를 2개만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 트리의 다양성은 dataset을 다양하게 만들었을 때보다 더 다양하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걸 이용한 앙상블 방법이 랜덤 포레스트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다음은 stacking이라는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Stacking은 뭐냐면, stacking 우리가 지금까지는 dataset을 달리 했었었죠. 자, 근데 stacking은 어때요? 랜덤 forest, KNN, XGBoost 각각 모델을 달리해서 그 각각의 예측 값을 뽑아내고요. 이 예측 값을 어때요? Support machine이라는 혹은 여러 다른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그 학습 데이터, 즉 나온 결과를 가지고 학습을 시켜요. 자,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meta learner 혹은 blender 혹은 meta learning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해되시나요? 각 모델에서 나온 결과를 meta learner에서 받아가지고 학습을 해요. 근데 이때 meta learner에 적용시킬 수 있는 알고리즘은 다시 KNN을 쓸 수도 있고요. 다른 support vector machine을 쓸 수도 있어요. 다른 알고리즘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를 도출하는 게 뭐다? 스태킹 알고리즘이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